아 이거
아, 이거 뭐 다크나 리버다 몰래 오시게 한다 이거.
<laughs> 이번 판 타이밍 치려고 그 하, 딱 빌드도 선 시전 먼저 찍었거든. 벌처 안 찍고.
음.
아다리도 너무 안 맞았네. 그럴 거면은 애드온을 아니 그 스캔을 빨리 달든
그럼 이럴 거면 그러지 말지 그랬어.
그러니까 그 엠베를 짓든 했어야 됐는데.
아무것도 없었어? 아카데미도 없었어?
아카데미 올라가고 있어서 한 반 좀 넘게?
응. 옛날에 저 빌드 ladder에서 엄청 많이 썼는데.
유행했지. 또 내 별명이 한때 영종의 사신이었잖아.
<laughs> 그치.
<laughs> 아, 근데 민우가 진짜 토스 옛날에 이천 찍었으면 최근에 찍은 거야? 옛날에 찍은 거야?
몰라? 이천 찍었다고 그러던데.
그게 사실이라면 나는 죽었다 깨도 못 이길 것 같은데.
옛날 찍은 걸걸?
그래도 가닥이 상당하네.
민우도 약간 나처럼 컨트롤 안 돼가지고 손은 느려가지고
좀 사파 스타일이야?
아니 막 리버 같은 거 막 안 쓰고 막 쓰리 게이트로 밀고 막 그랬어.
막 파워드라군 이런 거?
아니 파워드라고는 근데 그거는 나의 힘을 보여준 거지.
그걸로 죽을 사자 별 다섯 개가 마지막인데 다섯 개 띄었잖아.
아, 진짜 머리가 뜨겁더라.
아 근데 그판 진짜 이기는 줄 알았어 나는.
아 나도 이기 진짜 내가 내가 너무 저거 저거 했어. 삼 멀티까지 먹어가지고 리버한테 너무 많이 털렸어. 나도 리버를 쓰, 아, 아, 못 쓰겠어. 근데 손이 쓰레기라.
아, 그 우리는 쓰면 안 되는 사람들이야.
그니까 <laughs> 손이 너무 느려가지고 이걸 못 쓰겠어. 이게 막힌 건가?
근데 이 앞에 서플은 왜 짓는 거야?
씨티.
아, 이, 이미 이 약간 질러 타이밍 끝난 다음에도 여기다 심시티를 해?
도착할 때쯤에 하려고 하는 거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너무 째는데.
하나도 안 째는 것만 해.
뭐야 이거 어떻게 들어왔어?
버그 썼다. 버그 테란.
아니, 버그가 아니고 스킬인데요.
<laughs> 버그 테란.
버그가 아니고 스킬인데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어떻게 앞마당을 안 피고 거기서부터 꼈대.
앞마당 없, 없잖아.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We are under attack. I am needed. Awaiting instructions. I have returned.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We are under attack. Transmit. I am needed. Awaiting instructions. Receiving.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I have returned. Receiving. Awaiting instructions. I have returned. Make use of me.
벌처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거. <laughs> 이러면 손해야. 벌처 할 거 없잖아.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Make use of me.
탱크 아니야 이거. 아니 다 이긴 게임을 왜 그렇게 하시는 거야?
아파테란이 개멋있구나.
아니 왜 다 이긴 게임을.